안녕하세요. 1318뉴스 아나운서 김라연입니다. 겨울 수련회를 통해 믿음의 승리를 이어가는 청소년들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1318 뉴스를 시작합니다.
수련회가 지나고 학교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많은 친구들과 많은 추억을 쌓고 싶습니다.
원래 수련회 가기 전에는 세상에 유혹 같은 것들이 많잖아요. 뭐 미디어나 친구들이나 그런 거에 조금 적응하고 좀 어울려서 살았던 것 같은데 수련회에 가고 나서 조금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됐던 그런 수련회였던 것 같습니다.
지구촌교회 교육목장 유튜브 채널의 다양한 활용성을 위해 구글 가입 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2024년 공동체 성경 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1년 1독 성경 읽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2월 11일 설날 주일 예배는 각 채플별 연합예배로 드려집니다. 예배 시간은 10시, 12시 현장과 유튜브로 동시에 진행되어집니다. 장소는 수지채플 311호, 분당채플 412호에서 예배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청소년 지구에서 어와나를 새롭게 모집합니다. 어와나 접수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포스터의 QR코드를 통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1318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설 명절 잘 보내시고 한 주도 믿음의 승리를 이어가는 청소년들이 되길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